자, 이번 편에는 중국에서 나온 출시 순서를 이렇게 나열을 해봤는데 현재 나온 페니까지 포함해서, 그리고 국내 신규 픽업 출시 순서를 이렇게 나열을 해봤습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 두 개가 연속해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. 수오미 울리드, 조휘 글루카이, 벡터 벨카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것들은 중섭하고 똑같이 묶어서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, 그리고 출시한 거를 보게 되면 앞쪽에 적당히 센 애들을 좀 내놓고 뒤쪽에 엄청 센 애들 따닥 내고 한 턴 실수인에 내고, 그리고 벡터 벨카부터는 지갑을 박살을 내고 있었죠. 거의 뭐 지옥 일정입니다 이거. 페니는 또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또 보입니다. 그럼 대연 다음에 나올 법한 애가 어떤 게 있을까를 한번 보면, 초반에 후반부에 나오면 힘을 별로 발휘를 못하게 될 애들을 구성을 한번 해보면, 드셰브니 같은 경우가 수오미 빙결덱이랑 같이 나오면 베스트긴 한데, 이게 수오미 마키아토 드셰브니가 나오면 어, 딱 좋았을 것도 같은데 대연을 냈단 말이죠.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소비를 빨리 해야 된다고 보이는 게 드셰브니랑 이렇게 네 명이라고 봅니다. 지금은 딜러들이 많이 부족하잖아요. 딜러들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우중 프로듀서면 뭐를 먼저 내가지고 인형을 잘 팔아먹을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, 대연이랑 강호가 또 자매기도 하고 강호를 이렇게 먼저 내버려서 유저들이 이제 딜러 풀이 없어가지고 막 고통을 받고 있을 때 강호를 딱 내가지고 속성의 텀을 한번 바꿔주면 이제 빙결덱을 사람들이 쌓다가 대연을 쉬거나 아니면 예뻐서 뽑거나, 그리고 속성이 이제 다른 게 딱 나오는 거죠. 딜러 중에서 좀 빈약한 애들을 먼저 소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전도 속성 강호가 나왔으니까 이거를 연계할 만한 애를 넣어줘야 되는데, 이제 그게 저는 레나라고 보이거든요. 그래서 같은 속성 두 개 딱 내주고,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지금 잘 안 팔리고 있으면서 한 턴 쉴 수 있는 드셰브니, 이렇게 드셰브니를 넣어가지고 빠르게 좀 약해들을 소비를 시킬 것 같아요. 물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드셰브니를 이제 바로 내가지고 어 이렇게 조합을 시켜서 쓰게 만, 초반에 쓰게 만들고 약간 애매할 수도 있는 딜러를 넣은 다음에 전도속성 레나를 예고를 해버리면, 이렇게 하다가 센타우레시를 딱 내가지고, 센타우레시가 어, 광역 힐러기도 하면서 또 불속성이거든요. 근데 센타우레시를 내게 되면 저 같으면 연계시킬 수 있는 얘들 낼 것 같아요. 벡터. 벡터도 불속성인데 굉장히 높은 티어 있거든요. 그러면서 벨카 내면서 이렇게 전도가 약간 연계되게 좀 만들어주고, 어, 이렇게 하다가 바로 안도리스 내가지고 이거 두 개는 거의 뭐 콤비거든요. 과연 안 뽑을 수 있을까라는 이런 압박을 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도리스 벨카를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스프링필드를 딱 내가지고 지갑을 또 한번 터트립니다. 지갑을 터트리고, 그리고 페니 넣어가지고 한 턴 쉬게 만들고, 그 다음에 미치티 넣고 마지막 장식을 클로카이를 넣어가지고 저는 좀 이걸 늦게 낼 것 같습니다. 클로카이 자체가 너무 사기캐기도 하고 기존의 진영을 다 박살내고 다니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저는 스프링필드가 클로카이보다는 좀 더 앞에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핵심은 드쉐브니, 강호, 레나, 센타우레시 이 네 명은 되도록이면 좀 앞쪽에다가 픽업 일정을 넣어가지고 활용을 하게 만들 것 같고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스프링필드랑 클로카이는 좀 기간을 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스프링필드 뽑고 이렇게 한 턴 쉬어가는 애를 넣고 그 다음에 바로 미치티를 낸 다음에 클로카이 딱 내면 좀 골고루 인형들을 잘 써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건 제가 순전히 재미로 한번 만들어 본 거라서 그냥 재미삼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국내 신규 픽업 출시 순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